처음에는 고개를 숙인 채 반성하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잘못했습니다. 살해할 생각은 전혀 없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있나요?
죄송합니다. 죽고 싶습니다.
하지만 현장에 도착하자마자 태도는 돌변했습니다. 살해된 의붓딸의 오빠와 다른 유족들이 큰 소리로 항의하자 김상훈은 피식 웃으며 뻔뻔하게 맞받아쳤습니다. 지켜본 주민들은 악마의 웃음이라고 경악했습니다.
이천십오 년 안산 인질극 및 강간 살인마 김상훈, 지옥의 네 시간 이십오 분. 이천십오 년 일월 경기도 안산시의 한 다세대 주택에서 발생한 안산 인질극 및 살인사건은 전국을 충격에 빠뜨렸다. 언론에서는 단순 인질극으로 보도되었지만 실제로는 별거 중이던 재혼한 남편이 전 남편을 잔혹하게 살해하고 십칠 세 의붓 큰딸을 성폭행하려다 실패했으며 십육 세 어린 둘째 의붓딸을 "사랑한다, 너는 내 여자다" 라며 성폭행한 뒤 살해하는 등 잔혹한 범죄가 복합적으로 얽혀 있었다. 이후 진행된 현장 검증에서 드러난 범인의 뻔뻔한 태도와 경찰의 초동 대응 실패는 사회 전반에 걸쳐 강한 비판을 불러일으켰다. 전과 십삼 범이었던 살인마 새끼 김상훈은 강간 등 살인, 인질살해, 친족관계에 의한 강간, 불법 촬영, 감금 등의 열 개 혐의로 기소되어 무기징역을 선고받고 현재 부산교도소에 수감 중이다. 일. 사건 개요 및 전개. 이천십오 년 일월 십삼 일 오전 아홉 시 삼십육 분경 인질범 김상훈, 천구백육십구 년생, 당시 사십육 세, 의 부인 최씨, 당시 사십사 세, 로부터 안산시 상록구 본오동에 위치한 전 남편 박씨, 당시 사십구 세, 의 집에서 인질극이 벌어지고 있다는 신고가 접수되면서 사건이 시작되었다. 경찰은 즉시 현장에 출동하여 주변을 통제하고 인질범 김상훈과 협상을 시도했다.
김상훈은 당시 흉기를 소지한 채 인질들을 억류하고 있었으며 김상훈과 최 씨는 별거 상태였다. 경찰과 대치하던 김상훈은 부인 최 씨를 현장으로 불러달라고 요구했다. 사건 현장에 도착한 최 씨가 전화를 통해 인질극 중단을 호소했지만 김상훈은 최 씨가 집안으로 들어올 것을 요구하며 대치를 이어갔다. 다섯 시간여 동안의 긴 대치 끝에 경찰 특공대가 옥상에서 창문을 깨고 집안에 진입하여 김상훈을 제압, 생포하면서 인질극은 종료되었다. 하지만 이후 밝혀진 사실은 더욱 충격적이었다. 범행은 경찰 신고 전날인 일월 십이일부터 시작되었던 것으로 드러났다. 범인 김상훈이 박 씨의 집에 침입한 시점은 일월 십이일 저녁 무렵이었으며 전 남편 박 씨는 이미 십이일 밤에 살해된 것으로 보였다. 다음 날 오전 최 씨와의 통화를 마친 김상훈은 격분하여 박 씨와 최 씨 사이의 작은 딸, 당시 십육 세, 을 큰 딸, 당시 십칠 세, 이 보는 앞에서 흉기로 찌르고 목 졸라 살해했다. 또한 박 씨의 동거녀, 당시 삼십일 세, 도 감금된 상태였다. 경찰 신고는 다음 날 오전에야 최 씨의 전화통화로 이루어진 것이었다. 경찰 조사 결과에 따르면 김상훈은 부인 최 씨와 연락이 닿지 않자 아내의 외도를 의심하여 전 남편인 박 씨를 의심했고 이로 인해 그의 집에 침입하여 벌어진 사건이라고 한다. 신고 전날 밤에도 김 씨는 최 씨에게 여러 차례 전화를 걸었으나 수신거부 상태로 되어 있었기 때문에 연락이 되지 않았고 다음날 아침에야 큰딸의 전화로 통화가 연결되어 인질극 상황이 알려졌다. 이. 범인 김상훈의 실체와 엽기적인 행각. 이 사건의 범인 김상훈은 특정 강력범죄의 처벌에 관한 특례법에 의해 실명과 얼굴이 공개되었다. 이천십오년 일월 십오일 구속영장 실질심사를 받기 위해 법원으로 향하던 중 언론에 공개된 그의 모습은 많은 이들을 경악시켰다. 기자진을 보고 오히려 뿌듯한 표정을 짓거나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느냐는 질문에 기자를 노려보는 등 뻔뻔한 태도를 보였다. 그는 자신도 피해자이며 경찰이 지금 자기 말을 다 막고 있고 막내딸이 죽은 건 경찰 잘못이며 자긴 죽일 의도가 없었고 애 엄마, 부인, 의 음모다. 철저한 수사를 할 수 있게 도와달라 며 적반하장격 주장을 늘어놓았다. 물론 작은 딸을 죽일 의도가 없었다는 그의 말은 명백한 궤변이었다. 흉기상해 후 목과 코를 막아 질식사시키는 확인사살까지 한 것을 보면 애초부터 강한 살해 의도를 가지고 행동한 것이었다. 큰딸의 증언에 따르면 김상훈은 본인은 감옥에서 잘 먹고 잘 살겠다 고 말하기까지 했다고 한다. 조사 결과 김상훈은 전과 십삼 범이었으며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절도, 폭력, 상해, 음주운전 등으로 처벌을 받은 전력이 있었으나 대부분 집행유예나 벌금형에 그쳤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이 사건이 발생하기 이 년 전에도 아내의 막내딸을 성추행 후 성폭행하려다 미수에 그친 것으로 조사 결과 드러났다. 범행 당시인 일월 십삼일 새벽에는 인질로 잡은 큰딸이 있는 자리에서 막내딸의 결박을 풀고 가슴을 만지는 등 성추행한 뒤 성폭행까지 했다. 큰딸의 진술에 의하면 막내딸에게 "사랑한다, 너는 내 여자다" 라고 하거나 두 딸이 보는 앞에서 자위 행위를 하고 작은 딸을 향해 사정을 했으며, 작은 딸을 성폭행 후에는 나체 사진을 자신의 휴대폰으로 찍는 등 일반인들이 경악할 정도의 막장 행동을 일삼았다. 또한 큰딸도 성폭행하려 했으나 작은 딸이 "삼촌 차라리 나랑 하자" 며 애원했다고 한다. 이때는 작은 딸이 이미 성폭행을 당한 후였다. 전문가들은 김상훈이 심각한 의처증을 앓고 있었으며 범행 후에도 궤변을 늘어놓는 등 소시오패스일 가능성이 높다고 분석했다. 또한 막내딸에 대한 도착증 및 살인에 대한 죄책감이 없어 보여 사이코패스까지 의심되었는데, 프로파일러 면담과 사이코패스 검사 결과 사이코패스 성향을 지닌 자로 추정된다고 결론 내려졌다. 처의 행동과 사고까지 통제하려는 망상적인 태도, 낮은 죄책감과 공감성 결여, 교활함과 범죄 행위에 대한 합리화, 폭력성 등 반사회적 태도가 뚜렷하게 나타났다. 중앙경찰학교 김복준 교수는 유영철이 피씨엘알 검사에서 사십 점 만점 중 삼십팔 점이 나왔는데 김상훈은 만점을 받을 것 같다고 언급할 정도로 그의 악질적인 성향을 시사했다. 경찰은 김상훈에게 인질살해, 특수강간, 감금, 폭행, 상해 등 열 가지가 넘는 범죄 혐의를 적용했으며 이에 따라 무기징역 또는 사형이 선고될 수 있었는데 결국 무기징역이 선고되었다. 잡힌 후에도 떳떳해한 것은 물론 자랑스러워하는 범인의 정신 상태를 고려해보면 모든 인질이 죽었더라도 이상할 게 없었다. 저런 미친놈에게 일가족이 몰살당하지 않은 것이 다행이라고 봐야 할 정도였다. 물론 그렇다고 죽은 이들에 대한 슬픔이 줄어드는 것은 결코 아니었다. 김상훈은 공사 현장에서 인부로 일할 때도 퇴근 후 동료들과의 술자리에서 불쾌한 음담패설을 늘어놓아 나중에는 술 친구도 별로 없었다고 한다. 결혼 전 최 씨와 결혼하기 위해 지극정성인 모습을 보였지만 결혼 후 완전히 돌변하여 시도 때도 없이 의심하고 폭력을 행사했다. 경제활동은 없었으며 최 씨의 보험 판매 수입으로 생계를 유지했지만 최 씨의 수익마저 김상훈의 도박으로 탕진하는 등 최 씨에게 심각한 경제적, 신체적, 정신적 고통을 안겨주었다.
부인 최 씨를 상대로 한 폭행의 수위는 상당히 높아서 최 씨는 온몸에 피멍이 들고 갈비뼈가 골절되기까지 했다. 인질극 일주일 전 김상훈이 자신과 만나주지 않으면 딸들을 죽이겠다는 협박에 보복이 두려워 만났다가 잠시 감금당하고 칼에 허벅지를 찔리는 상처를 입었다. 이후 경찰에 찾아갔으나 현행범이 아니라는 이유로 적극적인 도움을 받지 못했다고 한다. 최 씨는 그날 이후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른다는 두려움에 급하게 돈을 마련해 방을 얻고 딸들을 피신시킬 준비를 하고 있었다. 딸들에게도 김상훈에게 연락이 오거나 찾아오면 백십이에 신고하라고 신신당부했지만 인질로 잡히던 날 저녁 마지막으로 만난 둘째 딸이 집에 도착하자 김상훈이 있었고 결국 이 참극이 발생했다. 사건의 전말, 범행의 상세한 시간 흐름. 김상훈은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부터 피해자 최 씨의 전 남편 박 씨와 의형제를 맺을 정도로 친밀하게 지냈다. 이후 최 씨가 박 씨와 이혼하자 최 씨와 혼인하기도 했다. 이천팔 년 삼월 내연녀를 만나 돈을 뜯어내려 했으나 최 씨가 내연녀에게 전화로 사실을 알려 실패하자 최 씨에게 무자비한 폭력을 행사하고 일본도를 휘둘러 머리카락을 베는 만행을 저질렀다. 이천십이 년 오월 자신의 집에서 의붓 막내딸 박양을 성추행 후 성폭행하려다 미수에 그쳤다. 이천십이 년 시월 삼십일 최 씨와 말다툼 중 최 씨가 옷가지를 싸서 딸들과 함께 집을 나가자 이들을 뒤쫓아가 택시를 타려던 최 씨를 주먹으로 때려 자신의 집으로 끌고 와 흉기로 협박했다. 이천십오 년 일월 칠일 인질극 일주일 전 오전 열두 시 삼십 분경 상록구의 모 카페에서 별거 중이던 최 씨를 위협해 자신의 승용차에 태웠다. 이후 나무 젓가락을 분질러 목에 대고 협박하여 집으로 끌고 들어갔다. 그곳에서 성폭행한 뒤 오후 다섯 시 삼십 분까지 감금했다. 그는 최 씨를 협박하여 경찰에 신고하지 못하게 하려 했지만 최 씨가 전화를 받지 않고 일월 십이일경 변호사를 선임했으니 이혼하자 는 취지의 문자를 보내자 자신의 잘못은 생각하지 않은 채 격분하며 인질극을 계획했다. 이천십오 년 일월 십이일 오후 네 시경 부엌칼을 들고 안산시 상록구 본오동의 박씨 집으로 찾아갔다. 그곳에 있던 박씨의 동거녀에게 박의 후배인데 물건만 놓고 가겠으니 열어달라 고 속여 집안으로 침입했다. 집안으로 들어온 후 칼로 위협해 동거녀를 결박하고 작은 방에 가둬 두었다. 같은 날 오후 열 시경 박씨가 귀가하자 그를 집 안쪽으로 유인해 제압하려 했다. 이때 이상한 낌새를 눈치챈 박씨가 밖에서 술이나 한잔하자 고 말하며 나가려 하자 박씨를 붙잡고 얼굴과 목 등의 부위를 십여 차례에 걸쳐 찔러 살해했다.
살해 후 시신은 화장실로 끌고 가 숨겼다. 이후 최 씨의 작은 딸과 큰딸이 귀가 차례로 제압해 작은 방에 가둬 두었다. 일월 십삼일 새벽 작은 딸을 성폭행했다. 일월 십삼일 오전 아홉 시경 최 씨에게 전화를 걸어 경찰에 신고하지 말고 집으로 와서 내 잘못을 빌라 고 적반하장으로 나왔다. 그러나 통화 과정에서 경찰에 신고가 들어갔음을 알게 되자 보복으로 칼로 작은 딸을 찌르고 코와 입을 눌러 막아 살해했다. 현장 검증에서의 뻔뻔함. 이천십오년 일월 십구일 오전 경찰은 비공개로 현장 검증을 진행했다. 이 자리에서 피해자 가족 중 한 명인 최 씨의 아들 박모 씨, 이십일, 가 김상훈 이 개새끼야. 엄마 그렇게 괴롭히고 싶었냐? 고 울분을 토하자 김상훈은 내 엄마 데려와. 이 엑스엑스엑스엑스야 라고 되레 고함을 치며 뻔뻔함을 보였다. 이를 지켜본 주민들은 저런 죽일 놈, 사형시켜라 등의 격한 반응을 쏟아냈다. 특히 피해자 가족들에게 고함을 치기 전에는 활짝 웃고 있었기 때문에 많은 이들에게 소름 끼치는 인상을 주었다. 삼. 인명피해. 인질로 잡혔던 인원은 최 씨의 전 남편 박 씨, 최 씨와 박 씨 사이에서 태어난 두 딸, 박 씨의 동거녀로 알려진 삼십 대 여성 등 총 네 명이었다. 이 중 전 남편 박 씨는 인질극이 시작되기 전날 이미 살해된 것으로 파악되었고, 막내딸은 다음날 경찰 신고가 접수되고 최 씨와 통화가 연결된 후 격분한 상태에서 살해당했다. 큰딸과 삼십 대 여성은 무사했지만 큰 정신적 충격을 받아 실어증 증세를 보였다고 한다. 인질범의 부인 최 씨도 심한 정신적 충격으로 상담 치료를 받았다. 특히 큰딸은 자신이 보는 앞에서 동생이 칼에 찔리는 현장을 목격했고, 동생의 시신이 방치된 방 안에서 다섯 시간여 동안 자신도 김상훈에게 목에 칼이 들어온 상황에서 붙잡혀 있었기에 그 충격이 가장 심했다. 경찰에 따르면 최 씨의 전 남편 박 씨는 사망한 지 하루 정도 지난 상태였으며 목에 수차례 흉기에 찔려 잔인하게 살해된 것으로 밝혀졌다. 국과수 부검 소견으로 전 남편 박 씨는 자상으로 인한 과다출혈, 작은 딸은 목 졸림에 의한 질식이 사인으로 판명되었다. 또한 부검 결과 작은 딸의 몸속에서 김상훈의 체액이 검출됨에 따라 경찰은 김상훈이 성추행이 아닌 성폭행을 한 것으로 결론지었다. 사. 재판 과정. 이천십오년 삼월 십일 진행된 일 차 공판에서 김상훈은 범행 전 아내의 허벅지를 일본도로 찌른 것은 의도된 범행이 아니라 실수였다 고 주장했으며, 작은 딸을 강간한 혐의에 대해서는 강간이 아니라 합의하에 이뤄진 성행위라는 어처구니없는 주장을 펼쳤다. 물론 이는 명백한 거짓말이었다. 재판부는 방청하던 유족에게 발언권을 주었고, 유족은 이 자리에서 그냥 사형시켜달라.
저 인간은 사람도 아니다. 반성도 모른다. 고 울부짖으며 호소했다. 이천십오 년 팔월 이십일일 일심 재판부는 김상훈에게 무기징역을 선고했다. 피살자가 두 명에 그친 점, 순순히 모든 범행을 인정하고 자수한 점, 아내의 이혼 통보로 인한 분노 때문에 저지른 범행이라는 점이 참작되었다고 한다. 김상훈은 무기징역 선고 후 바로 항소 의사를 밝히지 않고 침묵했지만 검찰이 사형을 요구하자 뒤따라 형량이 무겁다며 항소했다. 사실 피살자가 두 명이라도 사형은 가능하고 실제로 대구 중년부부 살인사건의 범인 장재진이 사형 선고를 받았지만 극히 예외적인 경우인데다 극히 계획적이고 여기에 반침은 우발적으로 이루어진 데다 감정이 크게 작용한 김상훈과 달리 그 의도도 훨씬 이성적이고 잔혹했기 때문에 이 사건과 비교하기는 무리가 있었다. 게다가 이를 제외한 나머지 사건의 사형 선고는 적어도 이천십 년대부터는 모두 네 명 이상을 살해한 자들에게만 적용되었으며 보험금을 타내기 위해 계획적으로 세 명을 독살한 여성 살인범, 방화를 저질러 네 명을 사망하게 한 여성, 용인 일가족 살인사건의 김성관, 노원 세모녀 살인사건의 김태현 등이 무기징역을 받은 상황에서 죄질이 나쁜 점을 감안하더라도 피살자 수는 적은 김상훈에 대한 사형 선고에 대해 부담을 느꼈을 가능성이 높았다. 이천십육 년 일월 이십구일 이심 재판에서도 무기징역이 선고되었다. 재판부는 김상훈이 불우한 가정 환경에서 자란 점, 반사회적 인격장애를 안고 있는 상태에서 이혼 통보를 받고 극도로 흥분한 상태에서 범행을 저지른 점, 피살자가 두 명에 그친 점, 재판 과정에서 반성하고 사죄하며 지낼 것을 다짐하고 있는 점 등을 고려하여 사형을 선고하지는 않았다. 이천십육 년 오월 구일 대법원 이 부는 김상훈에게 무기징역을 확정했다. 오. 문제점 및 사회적 논란. 성급한 언론 보도 논란. 사건 초기 언론에서는 인질과 대치 중이던 경찰의 미흡한 대처로 희생자가 발생했다는 비판적인 보도가 쏟아졌다. 경찰 특공대가 동원되고도 두 시간 정도 지난 후에야 작전이 진행되어 막내딸의 희생을 막을 수 없었다는 것이 주된 비판의 논지였다. 경기경찰청에 경찰특공대가 없어 서울경찰청에서 빌려왔다는 점까지 비판의 대상이 되었으며 언론에서도 이러한 여론을 유도하고 부추긴다는 지적이 많았다. 그러나 수사가 진행되면서 새롭게 밝혀진 사실은 달랐다. 이미 범행은 신고 전날 일월 십이일 저녁부터 발생했고 박 씨의 동거녀를 속여 집에 침입한 뒤 살해, 감금 등 범행을 저질렀다. 막내딸은 다음날 오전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이 미처 어떤 조치를 취하기도 전에 최 씨와 통화한 직후 격분한 김상훈에 의해 살해당한 것이었다.
즉, 경찰의 대응 문제라기보다는 인질극 자체가 알려진 시점이 너무 늦어버려서 경찰로서도 그 상황에서 더 이상 남아있는 인질들의 희생을 막는 데 초점을 맞출 수밖에 없었을 것으로 보인다. 정확한 사실관계를 파악하지 못한 언론의 초기 보도로 인해 애꿎은 경찰이 비난을 받은 사례가 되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정하지 않고 여전히 여론을 몰아가는 듯한 어조로 작성된 몇몇 기사들은 거센 비판을 받았다. 경찰의 소극적인 대응 논란. 사건이 일어나기 전인 일월 팔일, 최 씨는 김상훈에게 흉기에 찔린 후 안산 상록경찰서를 찾아가 김상훈에 대해 긴급체포나 접근금지가 가능한지 여부를 상담했다. 그러나 상담원은 고소장을 제출하라고 안내만 했을 뿐 적극적인 대응을 하지 않아 최 씨는 그냥 되돌아왔다고 한다. 최 씨 지인의 말에 따르면 김상훈으로부터 목숨의 위협을 받은 최 씨가 지난 십이일 두 딸을 불러 여관에 머무르다가 전 남편, 친부의 집에 가던 중에 변을 당했다고 한다. 상담원은 경찰이 아닌 민간인 신분이므로 법적 권한이 없어 직접적인 대응을 할 수 없다. 고소장을 낼 것인지는 전적으로 최 씨의 자유의사에 달렸으며 타인이 강제할 수는 없었다. 하지만 가정폭력 피해자의 정신상태를 고려할 때 고소를 망설이는 것은 당연한 일이며 이를 고려하지 못한 경찰의 대응은 문제가 있다는 지적이 있었다. 일반인들은 경찰서 안에 있는 직원이라면 모두 경찰로 인식하지 현직 경찰이 아닌 상담역이라는 사실을 상상조차 못하고 상담역의 말을 들으면 경찰도 이건 어떻게 못하는구나. 경찰이 그렇게 말했으니 어쩔 수 없지 라고 인식하고 구제를 포기할 수밖에 없다는 비판이 제기되었다. 이천십오년 일월 이십칠일 한국의 여성단체들은 여의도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경찰과 정부의 가정폭력 근절을 위한 실효성 있는 대응책 수립을 촉구했다. 이들은 상담 조건부 기소유예 제도를 폐지하고 출동 경찰관이 가정폭력 가해자와 피해자를 분리하는 수준의 현행 조치를 넘어 체포 우선주의를 도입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육. 여담. 무기징역을 선고받고 복역 중인 김상훈은 감옥에서도 문제를 일으켰다. 그는 동료 수형자를 폭행하여 이천이십오년 칠월 징역 육 개월의 추가형을 받은 것으로 알려졌다. 현재 부산교도소에서 복역 중인 사실도 확인되었다. 이 사건은 범인의 극악무도함과 더불어 사회 안전망의 허점, 그리고 언론의 보도 태도 등 여러 측면에서 우리 사회에 깊은 질문을 던졌다. 사망하신 고인의 명복을 빌며 유가족 여러분께도 깊은 애도와 위로의 마음을 전합니다.